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경주시의회는 제282회 정례회를 열고 제9대 후반기 의장에 이동협 의원, 부의장에는 임 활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5명의 의원들은 경주시 기업 유치와 저출생 대응책 마련 등 지역 현안에 대한 시정 질문도 벌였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시의회 제9대 후반기 의장에 이동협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부의장에는 임 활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의장과 부의장 모두 재적의원 21명 중 18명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동협 의장은 협치를 바탕으로 지역 발전에 앞장서고 에이펙 성공 개최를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주 시민의 열정과 노력으로 에이펙 정상회의가 유치된 만큼 경주시의회가 에이펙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임 활 부의장은 시민들과 소통하는 의회를 강조했습니다.
항상 낮은 자세로 동료 의원님들의 의견에 기울이면서 경주시의회가 시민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갈 수 있는 소통 창구로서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시의회는 7월 3일부터 열리는 임시회에서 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를 새로 구성합니다. 이번 정례회에선 5명의 의원들이 지역 현안에 대한 시정 질문을 벌였습니다. 의원들은 우량기업 유치 실적이 적고 역외 유출이 많다고 지적했으며 저출산 대책기금 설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수원을 제외하고는 정규직 500명 이상 우량 중견기업 유치는 한 건도 하지 못하여 젊은이들은 양질의 일자리를 찾아 타지로 떠나고 세수 등 경제적 효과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출생 대응 사업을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재정적 기반이 확보될 수 있도록 예산의 구조조정과 보조금 관리 강화를 통하여 경주시 저출생 대응기금을.
또 관내업체 우선 계약 방안을 따졌고 다자녀 기준을 2명으로 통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강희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안강 폐기물 매립장 불허 결정에 대한 행정심판에서 경주시가 패소했다며 관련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MBC NEWS 임재국입니다.